저 같은 경우는 집을 꾸밀 때, 집 또는 이제 방을 꾸밀 때요, 그 선이 너저분하게 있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장지, 두루마기, 이제 두루마리 화장지를 다 쓰고 나면 이런 거 남잖아요. 그럼 이런 남는 거를 그냥 버리지 않고요. 근데 물론 이제 거의 다 버리죠. 근데 가끔 이렇게 이제 잘라서, 한쪽으로 잘라서요. 자르면 이렇게 접히잖아요. 그래서 굵은 선 같은 거, 전선 같은 거를 그 보기 좋게 이제 묶어주는 역할을 할 때 얘네들 그 두루마리 화장지 박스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잘라놓고, 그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 상태, 요 안에다가 전선 같은 거를 딱 넣어놓고 보관해 놓으면 그냥 그 너저분한 전선보다는 이렇게 그 이런 제품들도 있잖아요. 그 꽈배기 모양으로 이제 꽈놓고 전선들을 여러 개 전선들을 묶어 놓는 형태대로 이렇게 관리하는 거 있잖아요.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는 저에게 이제 약간의 안정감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선 같은 거를 보이는 것보다는 그냥 그것보다는 차라리 이런 내용, 이제 얘네들 가지고 전선을 묶어 놓는 게, 전선들을 이제 정리하는 게 조금 더 제가 봤을 때는, 뭐 물론 여러분들 봤을 때는 이게 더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다라고 생각이 되겠지만, 제 관점에서는 두루마리 화장지에 다 쓰고 난 이 이제 종이 쪼가리를 그냥 버리는 대신에 선 같은 거 묶어 놓을 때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사용한 내용을 잠깐 보여드리면요. 자, 이런 식으로 그냥 선 같은 거를, 물론 이러한 그 쫄대라고 해야 되나요? 쫄대를 가져다 놓는 게 가장 깔끔하긴 한데요. 중간에 이제 모자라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루마리 화장지를 사용해서요. 이런 식으로 가고, 저 끝에도 두루마리 화장지로 이런 식으로 묶어서 관리를 해주면 좀 더 깔끔하지 않을까 해서 이런 식으로도 사용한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데모로 보여드렸습니다.